大家好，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用失言这个词语说一句话。失言，失言，失言。好， 여기에 또 食言 있습니다. 失言和食言是两个概念。失言하고 食言 이 두 단어가 있는데요. 그 차이점은 다 실언하다 이런 뜻인데요. 실수하다는 뜻인데요. 다 실수, 말 실수를 하는 뜻인데, 失言은 무의식간에 하지 말아야 할 일, 하지 할 말이 저절로 스스로 했을 때失言합니다. 失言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말을 무의식간에 말이 나갔을 때, 말이 입에서 나왔을 때 失言합니다. 하지 말아야 할 말을 무의식간에 했을 때 失言하고, 食言은 말하면 자기 말을 책임지지 않고 하는 사람들 하는 말을 食言합니다. 그러면 책임지지 않는 말, 책임지지 않는 말. 그렇지 않으면 자기가 말하고 그 말을 자기가 한 말을 인정하지 않거나, 자기가 한 말을 인정하지 않거나, 말하면 말한 대로 하지 않는 것을 食言합니다. 이성입니다. 食言, 食言. 그러나 실언은 말하는 결에 무의식간에 말이 잘못 나갔을 때, 다시 말하면 무의식간에 말이 잘못 나갔다, 입을 잘못 놀렸다, 말이 실수했다 이런 뜻입니다. 다시 말하면 失言 더 보충하여 설명하면 입을 잘못 놀렸어. 입을 잘못 놀리다, 말을 실수하다. 하다 할 때 失言합니다. 要注意失言和食言呢 두 단어를 보면 食言가 더 엄중합니다. 食言. 失言은 무의식간에 말을 잘못 말했거나 입을 잘못 놀렸을 때 말을 失言하고 食言은 자기가 한 말을 자기가 인정하지 않고 말하면 말한 대로 하지 않고 혹은 말하면 책임지지 않을 때 食言합니다. 要注意啊，要注意이 두 점을 유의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우리 전반 문장을 봅시다. 他说到做到，从不食言。他说到做到，从不失言。 그러니까 여기에서 두 가지로 이해해야 되겠습니다. 그는 말하면 말한 대로 하는 사람이어서 정대로, 정대로죠. 정대로. 실언하지 않는다. 실언하지 않는다. 말 실수를 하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말할 때 항상 조심해서 말한다. 이런 뜻이고, 다른 한 뜻으로는 他说到做到从不食言 이성으로 할 때는 그는 말하면 말한 대로 하는 사람이어서 정대로 자기 한 말을 책임진다. 이렇게 두 가지로 이해하면 되겠습니다. 好，最后我们把这个句子再读一遍。他说到做到，从不失言。或者他说到做到，从不食言。好，今天的即兴中国话我们就说到这里，下次再见。